안녕하세요, 혜지입니다.
예.
뭐 임마? 갑자기 지금?
야, 니가, 야, 너가 나온다며.
야, 용지현!
너가 나온다며. <laughs> 나올 거야?
용지현 잠깐만. 야, 용지현 머리 뒤어.
아.
야, 막 용지현 얼굴 뒤지대.
응, 어차피 모자라이크 할 거야.
나도 해줘.
싫어? 싫어, 넌 싫어.
네?
하여 선율.
예.
오빠, 하여. 브이로그임.
어?
브이로그임.
아, 안녕하세요.
인사해.
야, 야!
90도임. 우리 오빠한테 왜 그래?
왜 그래?
어우, 차버릴 수도 없고.
탔잖아.
안 찼어.
맞았어.
맞았어? 쏘리. 에, 가자.
머리가 타는 것보다
야! 시동! 가자! 저거 이제 모자라이크 해가지고 잘라서 올릴 거야. 이제 저거 우철이 춤추는 거 이제. 뭐야, 씨. 누구 거야?
얘 거.
아, 왜 못 받아? 형. 도망가. 이렇게 선이 풀어요.
야, 임마, 너 임마 우리 집 고구마 훔쳐먹지 마.
표절. 표절. 표절.
요거 막아, 막아. 그래.
얼빡샷. 얼빡샷.
좋았어! 자, 막아, 막아.
막지 마. <laughs>
선율이하고 우철이가 제일 뒤로.
예.
아,
삼남매가 가운데.
앞에 타야지.
여기 할머니들 타실 건데.
아, 그래요?
지금 바로 갈 거 아니고 좀만 기다렸다가
내려.
아, 너무 더워.
할머니 할아버지 같이 타고 갈 거야.
내려, 빨리. 나 진짜.
지훈아, 말 좀 잘 듣자.
아, 나 진짜 용지훈아.
그래야지 안 아파.
난 얼굴 <laughs> 안 나올 것. 화면 왜 이래?
좀만 기다려. 문 열어놓을게. 더우니까.
됐다.
용지훈이 이렇게 만들어놨어.
왜?
친구 집 가도 돼? 응. 헤어짐은 아니겠지요.
화면 체인지.
나는 예뻐요.
Thank you. 아니에요, 안 예뻐요, 넌.
난 엄마한테도 잘생겼다.
뭐라고?
영주가 우철이 비하 발언? 야! 야, 오지마!
뭐라고?
오지마. 어?
어?
야, 비켜봐.
싫어. 왜?
아니, 잠깐만. 나.
내가, 와, 씨, 잠시만요!
혜진아, 살려줘!
잠시만요!
넌
뭐해?
일어나! 아니, 아야, 일어나라니, 일어나라.
야, 안전벨트 방금 했어.
어? 너 몰라, 잘 안 맺잖아.
오빠가 매래.
안 해도 돼, 언니.
아이, 야, 안 맨다.
아니, 야, 감사.
아이, 아유, 씨, 됐냐? 아이씨.
탈출을 잠깐 탈출합니다.
아이씨. 카메라는 왜 치고 가, 씨.
어려워.
미친놈. 이제 여거 태신의 남에 올라갈 거예요. 선율이 모자라이크 할 거예요. 이름도 모자라이크 해줘.
안녕.
선율, 이름도 모자라이크 해줘.
네? 뭐라고요?
이름 모자라이크 해줘.
이름 뭐요?
이름 모자라이크.
네, 이름이요.
이름까지 모자랄 그.
모자이크.
어.
야, 내가 몸무게 공개할게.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에?
1톤이요?
1턴은 너무
내 몸무게가 1톤?
아!
<laughs> 내릴 거야.
아니, 마.
야, 씨.
내릴 거야.
때릴 거야?
내릴 거야.
아니, 내릴 거야.
아니, 내릴 거야.
아, 진짜.
거야.
짜증나, 이 사람들.
여기 바로 사춘기.
여기 어디서 보는
영상
양양양,
죄송합니다.
촬영 중.
양양양양양, 양양양,
죄송합니다. 야, 잠깐만, 앞에 봐봐.
근데 내가 왜
양양양, 양양양양양, 양양양.
이런 녀석들을 찍고 있을까? 바로 앞으로.
할아버지한테 전화하면 되잖아.
오빠. 어?
계속 전화 받아.
안녕하세요.
인사했잖아.
아, 할 말 없어.
할 말 없어.
응.
오케이.
내 할머니 미리 예상하셨어.
시청자들한테 할 말 없어요? 마징가 제트씨? 저기요. 마징가 제트티비씨. 할 말 없어요?
제발! 자, 여러분! 여기에서! 이야.
여러분, 제가 코리킹 시리즈가 끝나면
희주야. 안녕, 나는 희주야.
뭐 유니버스 워즈 시즌 1부터 시즌 3까지 올릴 거고,
응. 안녕, 나는 희주야.
조용히 해, 조용히 해. 오빠 얘기하고 있잖아.
어, 신비아파트 공룡의 왕 코리리킹 파트 1 끝나면 파트 2 만들고, 파트 2 다 끝나면 유니버스 워즈
파트 3를 만들 거예요!
시즌 1, 시즌 2, 시즌 3 만들 거예요.
모아보기.